오늘은 전국시대 ENG 촬영을 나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원래 뉴스 주 업무를 끝내고 퇴근을 하는데 오늘은 집에 가서 제가 지금 뉴스 화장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속눈썹도 엄청 길고 좀 조명에 이렇게 딱 진해 보이는 화장이어가지고 ENG 촬영은 좀 더 가볍게 하고 가기 때문에 일단 집에 가서 셀프로 한번 화장이랑 <laughs> 머리를 하고 준비를 해서 다시 회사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나트로 돌아온 나는 지금 화장을 방금 지우고 화장을 또 하는 나. 머리카락이 묻었어. 저 이렇게 집에서 준비를 다시 하고 ENG용으로 준비하고 다시 출근합니다. 화이팅!
넌 말이야, 베이비. 차가 많네. 오늘 전국시대 촬영은 이렇게 하나? <laughs> 오늘 전국시대 촬영은 맛있는 거 먹는 맛 깊은 여행이란 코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안 먹고 가는 게 좋은 방송을 위해 좋습니다. 근데 늘 이제 배가 고픈 게 함정. 잠깐 나올래요? <laughs> 오늘 유진 씨가 저를 픽업 가주십니다. <laughs> 북극. 당당하게 선포하였다. 오늘 촬영을 유튜브로 남기겠다고.
아, 그러면 이제 우리 전국시대 시청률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 근데 지금 구독자 1000명 넘었어요.
그러니까요, 봤어요. 안 그래도. <laughs> 축하해요.
빨리 2000명 가자. 오늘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하는 것 같다. 하지만 촬영을 가는 것이다.
일하러 가는.
근데 맨날 진짜 맛 깊은 여행은 약간 놀러 가는 것 같아요.
그쵸, 저도. 뭔가 너무 분위기가 파기해가지고.
진짜. 저희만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약 500m 앞 시속
오히려 좋아.
맞아요.
70km 구간입니다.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콩나물은 좋아해서 다행이다. 양념이 여기 청양고추로 매운맛을 내셨다고 해서
매운 거 아니에요?
너무 걱정돼요.
너무 매운 거 아니에요?
덜 맵게 해달라고 해야 되나?
요즘 맵찔이잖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땀 흘리는 것도 웃길 것 같아. 콧잔등이랑
약 700m 앞 강릉 IC에서 울산, 경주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이런 것도 넣어주면 아주 good. 이렇게 하겠다. 근데 날씨가 오늘 너무 좋은데 진짜 놀러 가는 것 같은데.
하늘이 너무 예뻐요.
진짜 예뻐요. 전복죽도 맛있겠다.
약 300m 앞 울산, 경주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약 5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찔뻥은
한 줄 평 짜는 게 제일 어렵잖아요.
왜냐면 그냥 너무 또 재미없게 짜면은 좀 자존심 상하니까 재밌게 짜고 싶거든요. 저는요. 복날에 전복 먹을래요. <laughs> 어때요?
이행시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그럼 대표님이랑 둘이서 이제 이행시 대결해봐요.
이행시 대결? 아, 대표님이 나보다 재밌게 하면 어떡하지?
그러면
이행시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이행시 괜찮은데?
근데 전 진짜로요. 복날엔 전복이 좋더라고요.
약 500m 앞 시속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어때요?
아, 뭔가 복이 좀 딴 게 있었으면
지점입니다.
복이 좀.
좋겠는데.
오, 진짜 리조트 같다.
예쁘다. 이렇게 보니까 더 예뻐 보여.
그죠? 아니, 제 폰이 이쁘게 나와요. 너무 예쁜데? 감독님은 어떻게 이렇게 좋은 스팟을 잘 찾으시지?
여기 되게 유명해요.
아, 진짜요? 이게 발 담그는 건 아니죠? 물이 발 담그는 느낌은 아니죠?
글쎄요. 근데 물은 조금.
우와, 되게 진짜 좋다.
감독님 하지 말고 선배 편하게.
선배 이렇게요? 이거 감독님이 더 프로페셔널.
그럼 제가 선배.
선배. 아, 그 너무 올드밈이에요. <laughs> 입맛 체크! 이게 낫지 않아요?
아, 입맛 체크.
괜찮겠습니까?
입맛 체크. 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저 근데 잘 몰라요. 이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그죠? 거울에 외모 체크 이러잖아요.
우리는 젓가락 들고 입맛 체크.
맞죠? 같이 해요, 같이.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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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요?
네, 지금 잘하셨는데 왜 갑자기.
같이 하시죠, 같이.
<laughs>
대표님 조금씩 이제 조금씩
저도요?
아기자기하게 이제.
네.
이제 우리 이제 1년 다 돼가는데
저도요?
이거 언제요? 마지막이에요? 아니면은
아니야, 계속 가요. 몰라요.
입맛 체크 계속요?
아니요, 아니요. 그때 그때 이제 새로
아, 언제 할 거냐고.
언제 해요, 이 액션? 마지막?
딱 이제 먹어볼까요? 이러면서 하기 전에, 예.
아, 먹기 전에. 아, 오프닝 때 아니죠?
그때 말고.
저 식당에서 먹기 전에.
예, 식당에 먹기 전에. 다 대충 메뉴 설명하고.
아니면 그거 가지고 뭐 한 줄 평 하기 전에 뭐 입맛 체크 하고 한 줄 평 하면 되겠다.
안 돼.
예, 한 줄 평에서.
한줄평 살짝 그 이행시 대결하고.
어때요? 이행시 대결? 전복으로.
예, 그러세요.
아,
그렇게
그러면 이렇게 해도 돼요? 아, 저는 왜 이렇게 식욕이 돌죠? 그러면 반장님이, 아, 저도요. 이러면.
믿기 힘드시겠지만 저도
네. 믿기 힘드시겠지만 저도 그렇다.
그러면, 근데 저는 이제 입맛이 돌긴 도는데 주로 시원한 음식을 찾게 되는데, 오늘은,
오늘은 당연히 시원한 음식이겠죠. 뭐.
아, 그렇게 할까요? 오늘 당연히 시원한 음식이겠죠?
그렇죠. 오늘은 바다에서 나온 시원한 곳에서 나온 전복 찜입니다.
네. 시원한 음식? 네. <laughs> 네? 오늘 찜이요?
아니면 더 빌드업을 해주시면 안 돼요?
따뜻한.
네.
아, 그렇죠.
네.
하고 <clears throat> 그럼 가면 그거 만드는 거를 일단 먼저 좀 찍어주세요. 수족관이 있어요, 또.
근데 수족관 있으면 뭔가 수족관 앞에서 지어가는 거 찍어도 되겠다.
아니, 길어서.
너무 길어요, 그럼?
유나 씨가 살릴 게 많아. 그래가지고 앞에서 뭐 치고 이럴 필요가 없을 거예요. 분량이 많아서.
그러면 바로 앉아서 먹는 거죠.
예.
근데 겉에 보니까 진짜 노포 느낌처럼 완전 로컬 바이브가 있던데요?
노포 느낌이에요.
구역이
가게가?
십몇 년 됐어요. 십몇 년 됐는데 뭐 저 나중에 멘트 치긴 칠 건데
아, 네. 찐 맛집 느낌. 그 현지
예전에 다른 집을 했어요. 다른 식당을 했는데 그때도 장사가 진짜 잘 됐어요.
그때부터였어요.
그때는 회성갈비라고 거의 오래.
갈비?
여기까지.
글씨를 <laughs> 앞에서 보시고.
가까이서 보여줘요.
아니, 원래 약간 좀 똑똑한 사람들은 글씨를 잘 못 쓰는 게 국룰 아닌가.
저는 말이죠.
저는요, 뭐,
뭐,
봄날의 천복?
그런 거예요.
저는요, 이번 복날에는 전북 말복, 이렇게 곧 말복이니까요.
아니, 복날을 왜 복날을 왜 말복이 언젠데?
이제 곧 말복이죠.
그건 아니에요.
이거 14일, 15일 방송인데.
<laughs> 그러면 이행시 하지 않.
실망이다, 안나씨. 특별한 거 나올 줄 알았는데.
아, 저도 그래서 계속 특별한 게 안 나와가지고.
오늘 두 번 실망하네.
예, 전 광복절 방송하니까 복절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든지.
글씨에 실망하고.
우와, 날씨는 진짜 좋다. 역시 덥습니다. 오, 오호호호. 반장님, 날씨 어떤가요?
날씨 체크!
<laughs> 날씨 체크! <laughs>
왼쪽이라 하셨나요?
네. <laughs> 오, 센스. 날씨 체크.
네?
체크. 저 땀나요.
타임큐 여기에 막 무대 설치하고 막 어? 쟤다. 쟤 누구냐?
직박구리?
타 뭐지 그
오, 까치다.
타토키? 그 뭐더라?
정말 더운데요? 땀방울이. 와, 땀 미쳤다. 진짜 땀.
제발.
땀구멍 열림 이슈.
안 되니?
와, 진짜 덥다. 36도의 날씨에 우리 야외 오프닝. 이 아가를 제가 들고 있는데 이거 얼마인가요?
글쎄, 가격은 정말 몇 천만 원?
<laughs>
몇백 원 이거.
오프닝 찍으러 <laughs> 대표님 따라가요. 감독님들 이렇게 열심히 찍어주십니다.
그럼 저기를 좀 날리더라도 갈 수 있어요.
이거 수동으로 해놔가지고 밀고
아.
하나 내려도 이게 안 돼.
아니, 아닐 거야, 아마. 배가 많이 와요.
아니요, 제 브레이크 할 때 아무도 안 내니까 상관없지.
짜란.
마이크도 차고. 유진 씨, 저 이쪽에 마이크 달아도 괜찮아요? 여기다 할까요? 상관없어요? 오늘의 맛집은 완도 참 전복집.
계속 계신가? 계속 계속.
나쁘진 않아요. 근데 저 이거보다는 더 예쁘죠? 왜 대답을 안 하시나요?
눈이 좀 안 좋아가지고.
거짓말을 못 하시는 걸 보니 T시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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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촬영이 힘든 이유. 저희 지금 한 입도 못 먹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따뜻하네, 따뜻하네.
<laughs> 어머. 아직 지금 이 음식이 다 새 거예요. 저희는 먹을 수 없죠.
어.
이 먹방 촬영이 그냥 먹으면 될 것 같지만 눈앞에 이걸 두고
물김치라도 먹고.
참아야 돼서 저는 <laughs> 이 곤약이라도 먹어야겠어요.
음. 전복.
얼마나 배고프시죠?
지금 입에 침이 좀 고인 상태.
하지만 아직 먹을 수 없다. 다시 촬영을 위해서.
어, 코도 아니잖아. 이게 뭐.
촬영 끝나고 밥 먹는 중. 배부르다. 오늘도 잘 먹었다.
차이 나죠.
아이, 아이.
그러니까 한계가 있어. 나는 그래도 솔직히 그냥 중국집도 갈 수 있고 그죠? 고깃집도 갈 수 있는데 못 가게 하네.
그 지역에만 먹을 수 있는 게 사실 많지가 않죠.
물회를 그냥 서비스로 주셨는데 진짜 맛있다.
이게 피곤해 벌써. 매일 물회집 찾아다니고
아, 포항에.
해 먹는 데 찾아다니고.
안 그래도 아까 물회 맛집 어디냐?
포항의 물회 맛 도대체 어딘 건지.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다 사람마다 다 자기만의 물회집이 있더라고요. 과메기랑 저는 저기 북부시장에 새포항물회라고 북부시장
감독님의 물회집 어디예요? 북부시장. 북부시장?
거기가 고추장으로 그냥 완전 물 부어서 먹는 건데 나는 거기가 제일 좋더라고요.
세포항 물회 들어봤는데? 근데 이런 거를 계속 먹었는데 아직도 남았다. 헤, 진짜 크다.
전복은 살 안 찌죠?
아유, 전복은 살 안 찌고.
살 제가 찌나요?
맛있게 먹어도 살찌더라.
그리고
간 촬영이었다. 간장해 해주세요. 와.
맛있어.
비린맛 하나 없이 입안 가득 쫄깃함과 고소함이 밀려드는 이 맛. 환상적인 한 입이 아닐까요?